청소년부 공과 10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0과 제목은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 창세기 32장 24절에서 32절 말씀이고요. 외울 말씀은 창세기 32장 28절 말씀입니다. 우리 아래에 있는 그림에 말씀이 적혀 있죠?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다시 한번 읽을게요. 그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아멘. 오늘도 빈칸에 말씀을 듣고 단어나 문장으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기억나는 내용을 정리해보고 한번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어려운 친구들은 또 영상 멈추면서 제가 미리 적어놓은 내용을 받아 적고 말씀을 기억해보면 좋겠습니다. 밑에 있는 숲을 만나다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의 이름 뜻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신 새로운 이름, 이스라엘의 뜻은 무엇인가요? 우리 야곱의 이름 뜻이 무엇이죠? 속이는 자, 발꿈치를 잡음, 경쟁과 투쟁하는 성향을 나타내고 계산이 빠르며 약삭 빠르다는 의미로도 해석이 가능합니다. 자, 이스라엘 이름의 뜻, 하나님과 겨루어 이김. 천사와 씨름하여 이긴 후 받은 이름으로 이스라엘 족속, 이스라엘 자손의 기원이 되는 이름입니다. 천사와 씨름에서 겨루어 이긴 야곱에게 새로운 이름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야곱은 그 장소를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이라고 만들어요. 그가 만나 밤새워 씨름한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의미예요. 그동안 사람을 붙잡고 의지하던 야곱이 이제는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는 사람으로 바뀌었어요. 하나님 나라의 약속을 이어가시기 위해 야곱을 하나님께서 변화시키셨어요. 우리 이제 옆 페이지로 넘어가서 열매를 맺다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에요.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름을 물으신 까닭은 무엇일까요? 그 후에 왜 새로운 이름을 주셨을까요? 약삭 빠르고 셈에 능해 자신의 이익을 좇아 살던 야곱이 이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여러 나라의 아버지로 거룩하게 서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속이는 자의 이름 뜻처럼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 나라 백성의 모습과는 정반대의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앞에는 야곱의 형이 수백의 군사를 이끌고 자신을 죽이려고 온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에 야곱은 두려움 가운데 사람의 방법과 지혜로 위기를 모면하려 했습니다. 이러한 야곱에게 천사가 찾아와 그와 씨름하며 이름을 묻습니다. 그것은 그로 하여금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정직히 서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 문제의 답은 이름을 물으신 까닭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정직히 서도록 하기 위함이고요. 새로운 이름을 주신 이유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여러 나라의 아버지로 거룩하게 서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을 믿은 후 내 삶에서 일어난 가장 큰 변화는 무엇인가요? 만약 여전히 변화가 없다면 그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하나님을 안다고 하더라도 삶의 변화까지 이어지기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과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이 변화의 첫 걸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도덕적인 변화에 대해 답하는 경우가 많을 텐데요. 틀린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우리가 그냥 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어서 나타나는 변화, 생명의 가치를 이해하는 것, 아니면 우리가 앞으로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생각이 바뀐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기 위해서 내가 버려야 할 모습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죠. 교만, 게으름, 나태함, 험담, 의심 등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부여받았다면 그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 애쓰는 것은 마땅한 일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으로 얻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의 가치와 무게를 기억하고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기 위해 내가 버려야 할 모습을 고민하고 실천합시다. 나의 연약한 모습을 다 내려놓고 삶을 변화시켜 주실 하나님을 신뢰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이제 오늘 말씀 한 문장으로 정리해 볼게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새롭게 변화시키십니다. 자, 이제 길을 걷다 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변화시키실 새로운 나를 기대하며 느리게 가는 우체통에 메시지를 보냅시다. 우리가 한 학기나 이제 몇 달 후에 어떻게 내가 변화될지 생각해 보면서 내 모습을 기대하면서 편지를 쓰면 좋겠어요. 그래서 한 곳에 잘 뒀다가 나중에 그 편지를 보면서 내가 어떻게 변했을지 한번 다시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번 한 주도 잘 보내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를 변화시켜 주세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변화시키시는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밀알부가 되면 좋겠습니다. 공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